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지난 사일부터 안양 시민들은 예상치 못한 사고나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경우 최대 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피보험자는 주민등록상 관내 거주하는 시민으로서 외국인을 포함해 자동적으로 가입됐으며, 이에 따라 안양시민은 일사병 등의 자연재해나 폭발, 붕괴 또는 산사태로 사망 시 최대 천만 원을 보장받게 됩니다. 또한 만 십이 세 이하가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일명 스쿨존에서 교통사고로 상해를 입게 되면 부상 등급에 따라 천만 원 한도 내에서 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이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숨지거나 가스 사고 등으로 후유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도 보장받을 수 있으며, 보험은 이달 삼월 일일부터 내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약 일 년 동안 보장될 예정입니다. 최대호 안양시장은 이번 보험 가입을 통해 시민들이 더 안전하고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.